오! 오! 네, 죽어버렸습니다. 그 전의 일들을 설명해보자면 저는 저의 드림하우스를 짓기 위해 크리에이티브에서 구상을 하고 홀로그램을 땄습니다. 그렇게 주 재료인 나무를 총 칠십 세트 이상을 캤고 이제 다른 재료인 테라코타를 캐기 전에 신호기를 만들려고 위더를 잡으려 했습니다. 그렇게 별탈 없이 위더 머리를 구하고 엔더에서 자동으로 위더를 죽여주는 곳에 위더를 소환을 했지만 실수로 한 칸 앞에 소환을 해버리면서 위더가 탈출을 해버렸습니다. 저는 이 정도 세팅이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불토도 넉넉하게 있었고 절대 죽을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바보같이 왼손에 불토 대신 폭죽을 들어버리고 바보같이 hitbox에만 집중을 해버리면서 저의 체력 상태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렇게 저는 죽어버렸습니다. 딱히 제 생각에는 이 서버에서 한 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주민 거래소, 번식장도 짓고 몹팜, 철공장, 엔더맨 엑스피팜도 지었고 그리고 netherite 풀세트도 맞추고 조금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이 모든 노가다가 단 삼십 초 만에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저의 하드코어가 끝이 났습니다. 뭐 쉬어가는 타이밍이기도 했고 구상도 한 십 화 안쪽으로 끝내려고는 했지만 너무 빨리 끝이 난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안 좋네요. 이번에는 최대한 빨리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표류였습니다.